자, 요렇게 됐으니까 여기서 접선을 두 개 그었으니까 요게 세타, 요게 세타 요렇게 되는 거죠. 그죠?
네.
그러면 요렇게 반지름이 요거고, 그지?
네.
요렇게 되는 거 아니야.
네.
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아무튼 근데 요게 지금 기울기지.
네.
그래서 탄젠트 얼마? 이 세타가 맞죠?
네.
칠분의 이십사 이렇게 되죠.
네.
얘는 이 탄젠트 세타분의 맞지?
네.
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돼서 네?
네.
이를 나누면 십이, 이 이렇게 되지?
네.
마이너스 십이 티의 제곱은 칠 티 됐어요?
네.
십이 티의 제곱 더하기 칠 티 마이너스 십이는 영.
네.
삼, 사, 사, 삼. 여기 마이너스 오면 되지.
네.
여기 예각이니까 탄젠트는 양수지?
네.
<clears throat> 그래서 탄젠트 세타가 얼마예요?
사분의 삼.
요렇게 되지. 그럼 요게 사 케이, <clears throat> 요게 뭐 삼 케이, 얘는 오 케이 이렇게 되지.
삼 케이. 네.
오 케이가 십오니까 케이가 얼마야?
삼.
삼 요렇게 되니까 얘가 구 요렇게 되겠지.
네.
그래서 반지름은 구 센티미터 요게 정답입니다. 그죠?
네.